섬에 관한 모든 것 섬키피디아. 오늘은 섬과 밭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. 흑룡말리라는 표현 혹시 들어보셨어요? 제주도의 그 현무암 돌을 참 위태위태하게 쌓은 담이 밭담이라 그러죠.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에서 보셨듯이 개간을 해서 땅을 파서 나온 돌들을 쌓아서 바람을 막기 위한 그런 밭담들이 먼저 떠오르는데요. 그리고 또 그 밭담이 곡식의 혹은 작물의 씨앗이 날아가지 않게 하는 또 방풍의 역할을 했던 그런 밭담들도 떠오르고요. 섬 밭 하면은 떠오르는 음식이 하나 있는데요. 여수에서는 빽갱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절간 고구마. 이렇게 고구마를 아주 잘게 썰어서 이것을 바짝 말려서 이를테면 죽으로 이렇게 끓여 먹기도 하고, 또 가루로 만들어서 이렇게 파다고 해서 또 이렇게 팥 칼국수처럼 그렇게 먹었던 게 저도 벌써 한 20년 전에 여수 섬을 다니면서 어머님들이 배고프지 말고 돌아다니다가 배고프면 들어와 해가지고 먹었던 이 빽갱이 죽이 생각이 나는데요. 대부분 여수의 섬들을 비롯한 많은 섬들이 이 고구마 농사를 밭에서 많이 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대부분 섬에 고구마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뭐 때문에? 바로 멧돼지 때문입니다. 멧돼지들이 헤엄을 잘 쳐서 많이 섬으로 들어왔어요. 그래서 애써 농사지은 그런 작물들을 다 파먹어서 유해조수로 지정이 되기도 하고 참 안타까운 상황이 지금 대다수의 이 섬의 밭을 경작하는 작물의 현황을 이렇게 바꿔버린 그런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멧돼지인데요. 멧돼지 덕분에 또 새롭게 이 여수와 많은 섬들에서 재배되고 있는 게 멧돼지가 싫어하는 향이 좀 독특해서 기피하는 그런 작물들이 오히려 특용작물이 돼서 많이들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돌산의 가시, 또 그런 거기도 하고요. 남면 금오도나 안도, 연도 이 방풍이라는 이 갯방풍을 입방풍으로 개량을 해서만 지금 재배하고 있는 방풍이 그렇고요. 또 거문도나 이 삼산면 쪽에 또 유명한 해풍쑥이 그렇고요. 지금도 이 섬의 밭에서 생산되는 많은 작물들은 또 섬을 상징하는 그런 대표성 있는 특산품이 되고 있습니다.
또 하나가 이 섬 밭농사 하면 생각나는 게 보릿고개 시절에 먹었던 구황작물들이에요. 끼니를 연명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셨겠지만 어쩔 수 없이 쌀이 다 떨어지고 보리가 나기 전까지 뭔가 견뎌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뭐 육지뿐만 아니라 섬들에서도 많이 이야기들을 해주시는데요. 그 구황 시절에 많이 먹었던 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고구마를 얇게 썰어서 빼갱이 혹은 빼대기. 지금 이제 통영에서는 통영의 유명한 음식 중에 하나가 됐죠. 빼대기 죽이라고 이렇게 판매를 하기도 하는데요. 그런 것도 있었고요. 청산도에 가면은 이 아까 구들장논에서 생산했던 그런 쌀을 가루로 만들어서 일종의 이름을 청산도탕이라고 이렇게 붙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루로 붙여서 이렇게 또 먹기도 했고요. 지금은 이제 밭도 많이 묵전이 돼서 안 짓고 있는 상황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경관작물을 재배하는 그런 섬들, 색깔과 작물의 특징을 살려서 또 섬의 대표적인 농업 작물로 활용이 되고 있고요. 그게 뭐 울금이랄지, 그다음에 수선화랄지 그런 작물들을 섬에도 심어서 밭이 과거에는 뭔가 매 끼니를 걱정하지 않게 무럭무럭 작물을 재배하는 그런 섬의 공간이기도 했지만 지금은 외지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 또 보기도 좋고 그게 좀 수익으로도 지금 활용될 수 있게 지금 잘 만들어지고 있는 게 섬의 밭이고요. 섬은 제한된 토지, 자원의 한정성, 여러 가지로 농사짓기에 참 열악하죠. 그래서 이제 섬 하면은 대부분 이제 수산물들을 많이 떠오르시는데요. 이 청정 지역에서 오염이 덜한 이런 자연 환경에서 생산되는 농산물도 최근에 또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상징적으로 섬에서 생산되는 농산물 하면은 아마 대파가 먼저 떠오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. 패스트푸드와 콜라보를 해서 만들어지기도 하고 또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베이커리하고도 연결돼서 대파테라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추세이기도 하면서 이 섬에서 생산되는 밭에서 생산되는 이 밭작물들 몇 가지 좀 알려드리고 이 시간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. 섬초라고도 들어보셨을 거예요. 섬초. 별도의 브랜드가 이렇게 만들어진 섬의 시금치죠. 섬의 특징 중에 하나가 겨울에도 따뜻하기 때문에 겨울에도 재배가 잘 되는 시금치. 그래서 이렇게 신안의 도초, 비금, 수치 뭐 이런 곳에서 섬초라는 브랜드로, 또 남해에는 남해초라는 브랜드로 해서 시금치가 또 섬의 농산물로 주목받고 있기도 하고요. 여수 지역에서도 겨울 섬의 밭작물 하면은 떠오르는 게 돌산 갓이 생산이 되고, 또 거문도에서 해풍 쑥이 생산이 되고, 이 겨울철에도 뭔가 자연에서 청정지역에서 생산되는 이 섬의 농산물들을 활용한 다양한 그런 먹거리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아마 세계인들이 2026 여수 세계 섬박람회에 오셨을 때도 섬의 수산물도 아마 좋아하시겠지만 이 농산물로 만들어진 다양한 음식들을 보고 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섬과 밭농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이 섬분들은 바다도 바다 밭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바다에서 생산되는 경작을 했던 바다 밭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